볼 때는 대연여행사가 올해 아마 날개를 달아서, 야, 그러니까 아니 시작을 안 했잖아 작년에는. 아, 아니야?
오라바 1km 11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그럼 해피한 직업이지. 아니 아우님은 솔직하게 부동산 중개업처럼 이 어떤 중개해 주는 거잖아. 기쁨, 어? 아니 그러니까 플래너, 웨딩 플래너 같은 거잖아.
110km
중매해주고 이런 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여행이라는 게 어떤 하나의 새로운 또 세상을 열어주는 건데 이거 엄청난 거지. 이거 못 보던 거잖아. 못 보던 세계를 열어주는 거잖아. 아우, 내가 여행사를 했어야 돼. 아, 나 진짜 내가 다시 태어났으면 내가 여행사를 하지 내가.
식당 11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아, 어, 아니 나 여행사 할 거야 나중에. 아니요, 난 그런 이제 중개하는 게 아니고 이 상품을 만드는 여행을 하는 거지. 음. 아니, 왜냐면 여행은 있잖아. 죽음도 여행이고, 그지? 마지막에 가는 여행도 여행이고, 그잖아? 모든 게 다. 우주여행도, 야, 우리 글로벌 또 우주여행 상품도 팔아야 할 거 아니야, 여기. 어? 봉이 기사들처럼. 어, 그럼 그것도 팔아야지. 얼른 예약해갖고, 독점권을 가지고, 달나라 여행권 이런 거. 야, 아니, 근데 우주여행 뭐 8억인가 밖에 안 한다며. 그거 띄우는데. 그 우주, 그게 그 비행기 쭉 올려서 올라가고, 어? 어, 뭐 그 30분인가 무중력 상태로 뭐 이렇게 날아다니잖아. 그런 것도 여행 상품 있잖아. 8억인가 된다더군요. 어. 아이, 그러나면 8억이 또. 야, 저기 타이타닉 그거 저거 보러 가다가 죽은 사람들 봐봐. 그, 야, 재산이, 어? 얼마나 많은, 저, 그, 어, 에 그렇게 막, 그러니까 그 저기 타이타닉 그 탐사 그거 아니 뭐야 그 배 보러 가는 그 저 CEO들 봐봐. 죽은 사람들 얼마나, 야, 그 돈 뭐 10억 20억에도 그게 다 당연히 가지. 요즘에 음, 그렇지.
음. 근데 그쪽에 황제 코스라고 하잖아.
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데보다.
그 저기 이렇게 그 저기 뭐야 안 돼? 아,
약 1km 앞
아이 100만 원까지는 안 되지. 30만 원씩만. 그렇지, 그렇겠지. 그럼 풀코스로. 그러니까 아침, 점심, 저녁 바뀌더만 그것도. 그럼.
약 500m 앞 고가 전용 쉼터가 있습니다.
아, 아우님은 뭐 많이 다녀본 것처럼 그 유튜브 보면 많이 나와.
500m 앞 졸았구나야. 눈이 많구마 정신이.
유튜브 필리핀 그거 저기 뭐야.
이기선 눈 오설 붙여 단가게 왔어.
어이, 그럼. 나 아니 유튜브에 보면 내가.